비가 내리는 서울역 끝자락. 낡은 철길 위에서 한 남자가 무릎을 꿇은 채 울고 있습니다. 양복은 빗물에 젖어 축 처져 있고 손에는 오래된 종이 표 두 장이 구겨진 채 들려 있습니다. 표에는 천구백팔십사 년 무궁화 천사백칠십일 호 강릉행. 그 옆엔 아버지의 이름을 새긴 나무함, 따뜻했던 한 사람이 남긴 마지막 흔적이 조용히 놓여 있습니다. 오늘 이 남자는 평생 자신을 키워준 아버지의 유고를 들고 마지막 비밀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인생이 아래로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묵직한 울음을 삼키고 있습니다. 이제 곧 그가 왜 여기서 무릎을 꿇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며칠 전 아버지의 장례식. 화장터의 연기처럼 모든 것이 허무한 날. 형제들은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지만 표정은 서로를 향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사가 조용히 서류를 펼칩니다. 큰형에게는 아파트 두 채, 둘째에게는 예금과 소규모 점포, 그리고 막내 태훈에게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선언. 순간 장례식장의 공기가 얼어붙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게 뭐가 있다고 그래요? 형수의 차가운 한마디가 태훈의 목을 조여옵니다. 태훈은 고개를 숙입니다. 평생 아버지와 함께 지냈습니다. 아버지가 편찮으실 때 곁을 지킨 사람도 태훈이었습니다. 그런데 남겨진 건 빈 손뿐. 분노보다 더 뼈아픈 건 말할 수 없는 허탈함이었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던 밤, 태훈은 낡은 서랍 속에서 먼지 쌓인 작은 노트 한 권을 발견합니다. 첫 장에는 익숙한 아버지의 필체. 태훈아, 내가 이걸 읽을 날이 올 줄 알고 있었다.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태훈의 손끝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 노트는 단순한 일기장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남겨두기 위한 마지막 기록이었습니다. 노트와 함께 있던 작은 봉투, 그 안에서 나온 건 빛바랜 열차표 두 장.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십이일 무궁화 천사백칠십일 호 강릉행. 태훈은 이 표가 왜 아버지에게 필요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노트 속 글씨는 곧 그 이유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노트에는 아버지의 이십 대 시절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여름, 아버지는 윤지은이라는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가난했고 가진 것 없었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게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미래를 약속했던 어느 날 둘은 도망치듯 강릉으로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가족의 반대, 직장의 압박, 둘 모두에게는 외로운 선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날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강릉행 열차표 두 장, 기대했던 미래, 그리고 영영 오지 않은 지은. 열차는 출발했고 아버지는 강릉역에서 하루 종일 지은을 기다렸습니다. 해가 넘어가도 밤이 깊어져도 지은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절망 속에서 다음 열차를 타고 혼자 서울로 돌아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마음에 평생 지워지지 않을 그림자가 남았습니다. 노트에는 더 충격적인 기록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뒤로 이십 년 동안 매년 같은 날 같은 열차표를 사서 강릉역에 갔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지은이가 왜 오지 못했는지 나는 끝까지 알 수 없었다. 자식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던 아버지가 평생 가슴속에 품고 있었던 아물지 않은 상처. 태훈은 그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태훈은 멈춰 숨을 삼켰습니다. 태훈아, 사실은 지은이의 뱃속에는 아기가 있었다. 그리고 이어지는 문장. 그 아이는 너다. 태훈의 손에서 노트가 떨어질 것처럼 흔들립니다. 평생 자신을 키운 아버지는 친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누구보다 따뜻하게, 누구보다 깊게 사랑해준 아버지. 태훈의 마음은 후회와 죄책감, 그리고 감동으로 뒤섞입니다. 태훈은 깨닫습니다. 왜 형제들이 자신을 늘 소외시켰는지, 왜 상속 자리에서도 자신을 철저히 배제했는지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태훈이 아버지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반면 아버지는 결코 한 번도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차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평생을 미안해하며 지은을 대신해 태훈을 지키려 했을 뿐입니다. 열차표를 다시 집어들었을 때 뒷면에 붙은 작은 쪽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강릉동 백이십오 팔. 지은의 집. 태훈아, 꼭 찾아가거라. 아버지가 말하지 못한 마지막 부탁. 태훈은 이 주소의 의미를 알기 위해 강릉으로 향하기로 결심합니다. 다음 날 태훈은 비 내리는 서울역 플랫폼에 섭니다. 아버지가 평생을 기다려온 그날처럼 바람은 차갑지만 열차 안의 의자는 아버지의 체온처럼 느껴집니다. 태훈은 유골함을 조심스레 무릎에 올려놓고 말합니다. 아버지, 이제 제가 대신 가볼게요. 열차는 긴 숨을 내쉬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강릉역에 도착한 태훈은 주소를 따라 오래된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한적한 동네, 낡은 주택가, 마치 시간이 멈춰 있는 듯한 풍경. 그 앞에서 한 노부부가 조용히 태훈을 바라봅니다. 노부부는 태훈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지은과 어릴 적부터 함께 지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태훈을 집 안으로 안내하고 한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지은이가 내게 꼭 전해달라더란다. 상자 안에는 지은이의 일기, 초음파 사진, 아기용 배냇저고리, 그리고 작은 열쇠 하나. 일기장을 펼치자 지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태훈아, 너를 꼭 안고 싶었다. 하지만 하늘이 허락하지 않더구나. 지은은 사고로 세상을 떠나기 직전 뱃속의 아이가 태훈이라는 사실을 친구들에게 부탁해 남겨두었습니다. 태훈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평생 몰랐던 사랑의 무게가 이제서야 가슴에 내려앉습니다. 상자 안의 열쇠는 지은의 이름으로 등록된 작은 별장의 열쇠였습니다. 언젠가 내 아이가 오면 이곳에서 쉬게 해주고 싶다. 지은의 일기 속 마지막 문장. 숨이 막히도록 슬프면서도 위로가 되는 문장이었습니다. 태훈은 별장을 찾아가 그곳에서 아버지의 유골함을 꺼냅니다. 해안 절벽 위 푸른 바람이 아버지를 감쌉니다.
태훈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아버지, 이제 두 분이 함께 가세요. 유골이 바람에 실려 바다로 흩어져 갑니다. 태훈은 마지막 남은 열차표를 꺼냅니다. 아버지가 평생 간직했던 그 표. 태훈은 그것을 조용히 하늘로 날립니다. 바람은 표를 멀리, 아주 멀리 데려갑니다. 마치 아버지와 지은이 함께 가는 길을 안내하는 것처럼 태훈은 오래도록 절벽에 서서 바다를 바라봅니다. 아버지는 생전에 많은 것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돈으로도 가질 수 없는 것, 어떤 유산보다 값진 것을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사랑, 그리고 지켜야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 그게 바로 아버지가 남긴 전부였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태훈은 아버지의 노트를 차분히 정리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결심합니다. 아버지가 품었던 사랑을 미워하지 않고 온전히 이해하면서 살아가겠다고. 형제들과 화해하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누가 자신을 사랑했는지를 이제는 확실히 알기 때문입니다. 카메라는 다시 강릉의 절벽을 비춥니다. 바람은 잔잔하게 바다의 표면을 쓰다듬습니다. 태훈의 목소리가 잔잔히 들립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남기는 건 재산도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살아온 시간, 그리고 놓지 못했던 사랑의 기록. 그게 바로 진짜 유산이었습니다. 화면은 천천히 흐려지며 바람만 조용히 남습니다.